반갑습니다. 케이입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날개를 펼쳐라로 시작할게요. 일단 원래 이 책이 정화에 대한 내용이 좀 많이 나와서 그거를 예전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그 자기 사랑에 대한 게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정화에 대한 내용을 조금 늦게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호오포노포노 책, 휴렌 박사 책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것과는 별개로 조금 더 추가하면 좋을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내 생각과 말을 이렇게 안에서부터 바꾸는 거 가장 쉬운 방법은 이 네 가지 문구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네 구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일단은 이 네 구절 정화의 문구를 쓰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 여러분들이 쓰시는 언어와 생각을 충분히 관찰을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사물이나 어떤 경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일단 알아차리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책, 그 미야모토 마유미 씨의 책에 이게 나오거든요. 하루 종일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싶으면 내 목소리를 녹음해가지고 하루 종일 한번 <laughs> 들어보라고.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일단은 파악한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정화를 해야 된다는 거, 이거죠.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내가 그렇게 부정적인 패턴으로 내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왔고 내가 어떤 생각과 말을 하는지 알았다면은 일단은 정화를 이제 우린 본격적으로 써야겠죠. <laughs> 첫 번째는 마치 노래를 마음으로 흥얼거리듯이 위에 네 가지 말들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말들을 흥얼흥얼 이렇게 읊조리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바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의 그 무분별했던 말과 생각들을 이렇게 멈추게 되고 그 순간에 내 패턴이 이렇게 약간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내가 만약에 어떤 일을 통해서 내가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의식적으로 하게 된다면은 이게 저항이 올 수도 있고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의 감정이 약간 너무 이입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그 많은 감정 중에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 그리고 난 꼭 뭘 해야 돼 라는 이런 강압적인 감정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더 빨리 다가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화의 내 문구를 하실 때는 그냥 생각 뭐 이렇게 믿고 따지지도 말고 <laughs> 생각하시지도 마시고 그냥 이 네 가지 문구를 노래하듯이 그냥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화를 위해 이 말들을 할 때 억지로 감정을 실어서 심각하고 진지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담담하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도 이 지은이가 얘기를 했지만 노래를 읊조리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담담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말의 의식적인 차원에서 여러분에게 감정을 싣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감정의 방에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심층의식의 자원, 그런 감정들이 또 이렇게 섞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정화라는 거는 우리가 잠재의식을 이렇게 깨끗이 청소를 하기 위한 건데, 여러분들 그 현재의식에 딱 개입을 하게 되면은 일단 잠재의식은 이런 느낌만으로밖에 얘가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아이인데, 우리가 거기다 대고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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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걸 꼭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면 얘가 약간 이렇게 겁먹게 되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거든요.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주먹을 불끈 쥐면서 내가 정화 그래, 네 가지 문구를 내가 오늘 뭐 한 1000번 하겠어, 2000번 하겠어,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잠재의식이 약간 겁먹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아이는 이렇게 딱 가슴을 닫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약간 마이너스 원 플러스 이제 플러스 원 하잖아요. 그러면은 빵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정화를 하기 위한 거는 우리가 이렇게 0점이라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이렇게 잘 되기 위한 건데, 우리는 오히려 이걸 다시 깎아내리는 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현재의식만으로 내가 이걸 해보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감정을 싣고 하시게 되면은 잠재의식에 하등 도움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담담하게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하셔야 된다는 거. 이게 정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말들을 하면 내가 뭔가 달라지겠지. 내가 분명히 상황이 내가 좋아지기 시작할 거고 언제쯤에 내가 결과가 나타날까. <laughs> 이런 생각 꼭 하시는 분 있죠. 저도 초반에 내가 그랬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 정화 내 문구를 하기 시작하니까 조금 뭔가 바뀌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볼까? 이런 게 있거든요. 사람이 <laughs> 항상 마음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이런 집착적인 거, 이런 의욕에 막 이렇게 불끈 주먹을 쥐고 하는 거, 그런 의지를 절대 보태면 안 된다는 거. 이게 약간 네빌링이라는 책에서는 저항이죠. 저항을 보태지 말아라 이 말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이런 의지랑 이런 것들이 정화의 문구들을 아예 이렇게 희석시키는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 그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지은이도 얘기를 하는 게 어설픈 감정을 억지로 만들기보다 그냥 즐겁고 가볍게 담담하게 정화의 말들을 하는 게 훨씬 좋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우리가 소원을 빌든 정화를 하든 그것의 감정의 방향이 형성돼 버리게 되면은 우리의 현재의식이 인식하지 못하는 내부의 부정적인 감정들 또한 이렇게 섞이게 돼서 원래 의도를 왜곡시킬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의지를 부과함으로 인해서 내가 이것 좀 하면 잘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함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원에 마이너스 투, 마이너스 쓰리 이렇게 가는 길이라는 거. 절대 절대 아무런 감정도 없이 그냥 이렇게 머신처럼 <laughs> 툭 건드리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해보셔야 된다는 거, 이게 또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담담하고 고요하고 가볍게 정화의 문구를 꼭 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정화의 말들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감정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이거는 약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다가 약간 속으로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울컥울컥 하는 그런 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자기 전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걸 그냥 기본적으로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런 말을 하다가 그냥 잠이 스르르 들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오래간만에 감사합니다를 한 5번, 6번을 할 때 뭔가 약간 속에서 되게 미안하다는 그런 느낌처럼 되게, 그리고 되게 너무 고맙다는 그런 느낌이 이렇게 울컥울컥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미 저는 이 책을 읽었기 때문에 아, 이런 감정이 들 때는 그거조차도 인정을 해주고, 아, 그래, 감정이 올라왔구나 하고 그냥 보내줘야겠구나, 흘려보내줘야겠구나 이런 거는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런 것처럼 이렇게 감정이 여러분들이 정화의 4가지 문구를 할 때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건 그냥 이렇게 흘러가듯이 이렇게 내버려 둔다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이유 자체가 정화의 말들로 내 생각과 감정이 이렇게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을 하면 일단은 이게 내가 패턴이 이게 다시 재정비가 되고 바뀌어지고 있다는 사인이라는 거. 그리고 그 틈으로 여러분의 그냥 진짜 감정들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이 진짜 감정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지 않던 그런 잠재의식의 그런 패턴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진짜 내 잠재의식과 내 현재의식이 이렇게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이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화를 할 때는 일단은 대상을 정하지 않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되게 막 간절하게 나는 이거를 목표로 내가 정화를 할 거야 이런 거 정하지 말고 하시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하고, 당장에 내가 정말 너무 힘들고 지치다고 해서 이 정화를 내가 도구로 삼아서 하겠어라고 하시면 오히려 의지가 더 이렇게 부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 이걸 꼭 아셨으면 좋겠고, 그런 이유가 되게 쉽게 이 지은이가 설명을 해놨는데, 정말 건강한 사람은 건강하기 위해서 정화를 하지 않고, 정말 부유한 사람은 부유함을 향해서 정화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난 이미 건강하고 난 이미 부유하니까. 뭘까요? 이거는 기를 쓰고 뭔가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항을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정화를 하실 때도 아, 그냥 똑같이 나는 이미 정화를 해왔고 하고 있고 그냥 늘상 내 일상 속에서 하는 것처럼 똑같은 말이니까 그런 식으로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약간 작은 예를 들어드리자면, 내가 만약에 이 사람과 약간 반드시 결혼해야 돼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과 되게 결혼하고 싶은데 내가 여기에 대해서 일단은 정화를 하면 좋다니까 난 할 거야 라는 분이 만약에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럴 때에는 반드시 그 사람이어야 되고 그 사람이 아니면 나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고 이렇게 약간 단정을 짓고 나의 제한된 신념과 생각을 이렇게 올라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조차도 내가 정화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정화의 문구를 계속 읊조리면서 진짜 담담하게 아무 생각 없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감정이 올라오거나 내가 그걸 하는 도중에 아, 내가 이걸 꼭 해야 돼 라는 그 어떤 정말 요만큼의 느낌이라도 올라올 때는 그 느낌조차도 여러분이 정화를 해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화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거를 내가 정화를 해서 내가 없애보겠어. 내가 이런 부정적인 패턴을 내가 없애보겠어. 지워보겠어. 이런 생각으로 하시지 말고, 아, 그런 느낌이 내가 올라왔구나. 오케이. 그럼 그냥 정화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이 문구를 그냥 쭉 말씀하시면 돼요. 네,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반드시 이 내가 정화를 하는 것만이 나에게 되게 최선이고, 이런 착각을 하시게 되면은 정화를 통해서 내가 좋은 기회를 조금 더 끌어당길 수 있고 좀 더 긍정적인 에너지들을 내 삶 속에서 불러올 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반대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점점 내가 정화를 해서 내가 조금 더 잘 살아보겠어 했는데 그게 점점 약간 이렇게 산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이제 뭔지 아시겠죠? 감이 잡히시죠? 네, 그런 것처럼 정화를 하실 때 그냥 힘을 쭉 빼시고요. 그냥 하세요. 네, 여러분들이 원래 내가 목소리가 이렇고 난 원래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인데 그것 말고 내가 조금 더 인위적으로 목소리도 조금 더 변조하고 얼굴도 조금 약간 조금 더 바꾸고 옷차림도 내가 원래대로 되게 편하게 하는데 힘든 옷 이렇게 입고 있으면은 불편하잖아요. 그거 언젠가 이렇게 빵 터지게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정화를 하실 때에도 뭔가를 목표를 정하고 내가 꼭 이루겠어 이런 거 말고요. 그냥 편하게 하세요. 저처럼 잠자리에 누워서 하루의 마무리를 그냥 정화의 네 가지 문구로 하시다가 잠이 드실 수도 있고, 아침에 딱 눈을 뜨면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하세요, 미안합니다 이 구절로 아침을 그냥 시작하실 수도 있고, 내가 버스를 타고 가면서 아무 생각이 없을 때 있잖아요. 잡생각이 올라올 때는 이 정화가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이렇게 데리러 갈 때도 그냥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그냥 저는 노래 부르듯이 그냥 이렇게 계속 얘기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 들 때 이 정화의 네 가지 문구를 그냥 로봇처럼 계속 한번 읊조려 보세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네, 저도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 자체를 딱 느꼈을 때, 아, 이 감정이 왜 올라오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런 감정이 있었는데 여태까지 내가 억누르고 있었구나. 그래, 그렇다면 이 감정을 내가 정화의 문구를 얘기하면서 흘려보내줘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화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현실적인 예를 좀 들어드렸고요. 네, 정화 이 네 문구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네 문구가 여러분의 그 삶에 있어서 엄청난 변화를 불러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되게 효과를 많이 보고 있고 주변에 이미 되게 많은 분들이 정화를 하기 시작하면서 기회도 좀 더 많이 생긴 것 같고 제 스스로도 좀 더 저를 많이 사랑하게 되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것처럼 정화가 여러분 삶에 있어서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걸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었고요. 네, 오늘 정화의 내무고 꼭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